안녕하세요, 예쿵이에요. 오늘은 제가 출근 때 하는 십 분 메이크업 영상 찍어볼 텐데요. 일단 기초는 다 한 상태고 선크림 먼저 발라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쓸 제품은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자작나무 톤, 수분 톤업 선크림이고요. 일단 선크림 먼저 발라줍니다. 네, 이제 쿠션을 사용할 건데요. 쿠션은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 이십일 호 로제 색상이고요. 이건 올리브영에서 샘플로 받았는데 괜찮아서 계속 쓰고 있어요. 그 클리오 제가 쓰던 제품은 뭔가 밀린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그런 거 없이 제 피부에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몇 번 더 써보고 구매해볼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컨실러로 잡티를 가려줄 건데요. 컨실러는 이제 지금 코에 뾰루지가 나서 여기 뾰루지 있는 데랑 다크서클 가볍게 가려줄게요. 네, 이제 피부 화장은 다 끝났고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에스쁘아 더블오 밸런스 펜슬 소프트 브라운 색상으로 눈썹 그려줄게요. 어제 데스노트 공연을 뮤지컬을 보고 왔는데 하, 진짜 너무 재밌어서 또 보고 싶어요. 미쳤더라고요. 소름 돋았습니다. 이제 빠르게 쉐딩으로 넘어갈 건데 쉐딩은 이거 제가 항상 사용하는 거 사용하겠습니다. 제 브러쉬로 전체적인 턱 쉐딩 해줄게요. 제가 구월부터 구월에 바프를 찍는데 오늘부터 딱 백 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진짜 식단도 하고 다이어트도 해야 돼요. 몸무게 재니까 저번 주에 삼 킬로그램 찐 게 한 일 킬로그램 빠졌더라고요. 일 점 오 킬로그램. 네, 이제 쉐딩은 다 했고 눈화장 해줄게요. 눈화장은 그냥 간단하게 이거 다이소 그때 사서 계속 쓰고 있거든요. 이거랑 이 색상으로 먼저 전체적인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그다음에 이 두 번째 색깔로 전체적인 것보다 조금 얇게 여기까지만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제 눈 밑에 애교살 부분에 음영 줄 건데요. 음영은 이거 항상 사용하던 색 사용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마스카라도 항상 사용하는 이거 에뛰드 마스카라 사용할게요. 네, 이제 눈화장은 끝났고 블러셔하고 입술만 하면 끝이에요. 블러셔도 제가 항상 사용하는 이거 트리컨셉 아이즈 입술 발라줄 건데요. 전체적으로는 디올 립글로우 발라줄게요. 블러 퍼지 틴트 과하지 않게 안쪽만 발라줄게요. 네, 이제 화장은 끝났고 간단하게 머리하고 이제 출근해야 되는데 일단 뿌리부터 살려줄게요. 그냥 대충대충 펴준다는 느낌으로만 하고 있어요. 머리도 끝이에요. 네, 오늘 이렇게 출근 전 십 분 메이크업 한번 해봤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